할렐루야. 아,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루의 삶을 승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존경과 배려로 세우는 교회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한 후에 계속해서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다양한 역할과 직분이 있게 마련이죠. 특히 목회자들은 성도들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담당하며 교회가 바른 길로 가도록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말씀을 위해 헌신하는 사역자들을 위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대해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위해 세워진 일꾼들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 지도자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부족하거나 반대로 그들을 지나치게 우상화하는 극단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교회의 그 건강한 질서를 무너뜨리게 되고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지도자들을 올바르게 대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성도들이 말씀의 일꾼들을 존경해야 된다고 밝히고 있죠. 말씀을 위해 헌신하는 일꾼들의 역할과 수고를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말한 겁니다. 성도들이 영적으로 건강하게 양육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말씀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에 헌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그들의 수고를 인정하고 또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말씀 사역자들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실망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그들의 연약함을 발견했을지라도 그것으로 그들을 함부로 판단하고 비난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계속 사역의 귀한 열매를 맺도록 격려와 지지와 기도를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일꾼들을 배로 존경하라는 사도 바울의 명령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격려를 사용하셔서 사역자들이 지금보다 더욱더 주님을 섬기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 사역자들의 헌신적인 필요를 채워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 구약의 원리를 이용해서 사역자들에 대한 공정한 대우를 교훈합니다. 그 원리는 타작마당에서 곡식을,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고 곡식을 먹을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하는 사람들의 그 합당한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위해 전적으로 헌신한 사역자는 성도들의 그 영적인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역할과 수고에 합당한 삭을 위해서 교회가 재정을 사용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사역자들이 세상의 근심과 염려에 매이지 않도록 교회가 그 필요를 채워줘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교회가 사역자들의 물질적인 필요를 제대로 채워주지 못하면 사역자들의 삶은 실질적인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면 교회에서 받는 사례비로 생계를 유지할 수 없어서 아르바이트나 이중직을 병행하는 사역자들이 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사역에 집중할 시간을 빼앗기고 영적 헌신보다는 그들의 생존을 위해 분투하며 어려움을 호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경계하면서 성도들이 말씀 사역자들의 수고를 귀하게 여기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야 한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우리는 사역자들의 헌신을 당연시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성도가 사역자들의 수고를 인정하고 그들의 헌신적 필요를 채워줄 때 교회는 더욱더 건강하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꾼들이 공동체를 통해 필요를 채우는 것을 마땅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역자들에게 합당한 물질적 대우를 제공하는 것은 현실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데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역자들의 필요를 채우고 또 그들의 헌신을 존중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동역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교회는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존경과 배려로 세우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 함께 나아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 존경과 배려로 세워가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저는 내일 이 시간 또 같은 시간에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